여러분, 학교 곳곳에 토익 고득점자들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들을 찾아서 토익팁도 알아내고, 함께 해커스 토익 교대를 통해서 챌린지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찾으러 가실까요? 어, 혹시 토익 몇 점이세요? 975점인데요. 975점이에요? 975점이야? 알려주는. 공개 가능하신가요? 알겠습니다 LC파트 3, 4의 경우에는 듣기가 나오기 전에 통택지를 미리 확인해요 그리고 RC파트 5, 6 같은 경우에는 풀고 7으로 넘어가는데 파트 7의 경우 176에서 200을 먼저 풀고 175부터 역순으로 175에서 파트 7 초반까지 시간 분배 같은 경우에는 RC에서는 파트 5, 10 <laughs> 나눠서 시간 분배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3분 안에 풀기 챌린지 가능하신가요? 토익 몇 점이세요? 저 975점이요 975점이요? 그럼 혹시 토익 975점이 알려주는 꿀팁 공개 가능한가요? 그냥 약 편법이 많은데 엘 C 할 때는 잘할 것 같은 사람의 스캔을 한번 하고 아니 <laughs> 답을 적는 순간에 사운드 플레이를 해서 이제 적으면 <laughs> 정답률이 좀 올라가는데 <올라간다. 웃음> 음그 리빙 같은 경우는 말이 먼저 틀어야 이해도 되고 듣는 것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영국 드라마나 미국 드라마 좋아하는 거 보면서 같이 따라 말해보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... 어, 그럼 혹시 이번 안에 파트 5 14문제 틀기 트레이지 가능하신가요? 네 혹시 토익 몇 점이세요? 7, <laughs> 8 꿀팁 알려주세요. 응. 그럼. 맞을는것다 시험마다 맞는 시험을 찾는다면 자신의 실력을 조금 업데이트도 가 조금 더잘 나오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 스위 몇 점이신지 알려주시세요 970점. 970점이요? 스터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상도 집에 유튜브해주세요 인터뷰를 다마쳤는데요 도움이 됐길 바라며 토크를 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